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다육입니다. 오늘 제가 만든 항아리 분에다가 바위솔 아이들을 제가 한 포트에 5,000원 주고 사온 아이들을 제가 한번 심어 보려고요. 근데 요런 바위솔 아이들도 사왔는데 얘가 이름은 바위솔이 무슨 바위솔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사와 놓고 이제 풀분에서 꺼내서 이래 보니까 알알이 다 떨어지는 아이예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좀 심기가 조금 까다롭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깔망을 이 항아리는 이렇게 요렇게 생긴 항아리였는데 반을 이렇게 까겠습니다. 했더니 이 손잡이가 요렇게 되게 이렇게 받침대가 되는 것 같아요. 요 손잡이가 그래서 요렇게. 그래서 얘가 이렇게 항아리를 이렇게 제가 지인분이 버린다고 해서 제가 얻어와서 이렇게 잘랐는데, 근데 뭘 담아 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한 열흘 정도, 한 보름 정도는 제가 물에 담가 두었습니다. 한번 간장 담은 그런 항아리에다 제가 한번 식물을 심은 적이 있는데 애가 자꾸 죽더라고요. 근데 왜 그런지 몰랐는데 그 간장물이 항아리에서 이렇게 배어 나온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아예 한 보름을 제가 물에다 담궜습니다. 그래서 굵은 마사 깔고 배양토, 요 바위솔 아이들은 약간의 이 배양토에 조금 상토가 좀 많이 들어가도 괜찮아요. 바위솔 아이들은 일단은 뿌리가 얘들이 또 번식도 좋고 이러기 때문에 여기는 상토를 제가 좀 많이 넣었습니다.
자, 항아리가 커서 그런지 배양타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. 또 납작하니 이렇게 해서 심는 것보다는 이렇게 약간의 뒤에 이게 항아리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요런 모양으로 심어도 아주 멋스럽고 이쁜 것 같죠? 자, 이렇게 해서 두고 약간 흙을 한번 털어 보겠습니다. 농장 주인분도 이 바위솔이 이름이 뭔지 잘 모르시더라고요. 근데 이런 아이들은 그냥 뭐 통틀어서 그냥 바위솔이라고 하면 되니까. 얼굴을 조금 따서 옆에다 같이 심을 거예요. 하엽 정리도 좀 하고. 이 아이들이 번식이 참 좋기 때문에 다칠까봐 <laughs> 아주 조금 자구를 좀 따야 할 것 같습니다. 아휴, 하엽 때문에 하엽이 얼마나 많은지. 일단은 제가 자풀, 참 초보자들은 이렇게 보시면은 놀랄 수도 있어요. 저렇게 뜯어서 어떡하지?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잘 큽니다.
자, 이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지를 많이 먹었더니. 자, 이렇게 얘들은 이렇게 심어놔도 이렇게 자꾸 옆에서 새끼가 금방 나옵니다. 또 얼굴이. 그래서 자, 요 아이들도 몇 개 같이 심어줄 거예요. 이렇게 동가리 동가리 이렇게 나는 아이들인지 제가 바위솔 모르고 샀어요. 근데 이렇게 부어보니 이런 상황입니다. 지금 이렇게 같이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자리 잡도록 해야 할 것 같아요. 바위솔 아이들은 웬만큼 뭐 이렇게 심어 놓으면 진짜 잘 자라요. 이렇게 해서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꽂아 두겠습니다.
이래도 번식을 잘 하기 때문에 또 금세 또 대가족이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좀 앰뷸런스가 요즘 왜 쓰리 많이 다니는지 또 무섭기도 하고, 저 소리가 나면 아유 또 어떤 분이 또 아프시나 위급하시나 그런 생각이 들죠. 이 바위솔 아이 제가 한여름에 사두었던 아이예요. 한여름에 사두었던 아이인데 지금까지 키핑장에 두었어요. 집에 혹시 아이가 여름에 저희 집에서 여름을 못 내고 힘들어 할까봐 제가 사놔 놓고 키핑장에 두고 며칠 전에 가져왔습니다. 한여름에 사두었던 아이예요. 네, 그래서 물 샤워를 한번 합니다. 금방 예뻐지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항아리에 심은 바위솔, 여러분들에게 같이 한번 심어봤습니다. 앞으로 요 아이들이 큰 식구를 이루어서 대식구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한번 키워보고요. 여기 남은 작은 바위솔 아이들은 제가 또 조금 두었다가 시간 또 점심 먹고, 지금 점심시간이어서 점심 먹고 올라와서 또 다른 화분에다 또 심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오늘 오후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자, 지금까지 노래하는 다육이 항아리에 바위솔 심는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